그 방금 와서 죄송한데 제가 방제 제대로 읽은 거 맞죠?
응. 새삼 뭘 놀라고 그러세요. 퍼리 월드컵을 누가 올려줬는데 그거 하고 싶더라고? 퍼리양. 제가 캠방일 때 못하는 걸 해야죠. 버추얼일 때. BL 강의라던가 퍼리 수인 강의라던가. 아, 이거 옛날에 했던 것 같은데? 나 이거 옛날에 했었어, 님들. 카시오페아 가능 이랬거든? 나 이거 기억나. 나 이거 했던 거다. 다람이 짤랑이요? 당연히 짤랑이지. 뭔 다람이요. 짤랑이는 어릴 때 어? 신세진 애들 많어. 왜 이래? 토리엘은 임마 안 되지. 토리엘은 건들면 안 돼. 뽀뽀뽀뽀뽀 아가야 버터스카치 파이를 먹겠니? 뽀뽀뽀. 절대 건들면 안 됩니다. 아셨죠?
뚝딱.
루피 대 롤라. 이씨 <laughs> 이거 <laughs> 무슨 금피여 이거. 롤라 버니 이거 뭐야 이거 빵디 이거 뭔데 이거 대놓고 응? 이거 다쿠 아니냐? <laughs> 아, 이거는 근데 솔직히 이거 솔직히 다쿠가 아닌지. 성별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여러분들 딱 봤을 때 나를 끌어당긴다 하면 그걸 고르면 되는 거야. 그게 정답인 거야. 와, 이거 결승이다. 야, 진짜 씨. <laughs> 새초미가 좀 요망하긴 하네. 새초미가 만약에 이 사진이 아니고 그냥 기본 원피스 입고 이렇게 있는 포즈가 얘가 그 기본 포즈인데 그 사진이었으면 사실 새초미한테 마음도 안 갔어. 근데 인연이 갑자기 이렇게 빵디를 막 이렇게 하니까
폼입니다.
인샤. 지금 저 허리 아파서 스트레칭하고 있었어요. 제가 허리 디스크 때문에. 와, 이것도 진짜 결승급인데. 근데 레나몬 사진이 아쉽다. 80, 90년대생들은 헤라를 고를 거야. 근데 90년생에서 00년생은 레나몬을 고를 것 같거든. 80, 8090과 9000이 갈리는데 레나몬 사진은 좀.
레나몬 원본은 가슴이 안 보인다.
그러니까 이거 사진 선정이 정말 잘못된 게 레나몬은요, 이 목에서 내려오는 이 그 스카프 라인 있잖아.
저건 가짜다.
여기가 털박털박 해야 돼요. 가슴이 이렇게 큰 게 문제가 아니라 이 털 라인이 털박털박 해야지 레나몬이라고. 이거 사진 바꿔야 돼요 정말로. 그냥 기본 이미지만 가져와도 헤라 누나 싹 이길 수 있거든. 우와, 지금 레나캣 보고 요망한 년이라 하신 분들 다 그냥 숨 참고 뛰어내리시면 됩니다 이제. 인! 어? 사람인 아니에요? 금수와 인간의 이렇게 좀 약간 뭔가 반반인 형태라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이건 그냥 동물이잖아 이거는. 하... 미미가 뭔가 조금 더 좀 현모양처 같은 이미지고 청순한 이미지죠. 막 가젯은 뭔가 간이고 쓸개고 그냥 다 빼갈 것 같은 년인데 이거 가제 천연이라 갯모애라고? 이 얼굴에 <laughs> 미미야. 아, 가젯. 아, 당연히 고양이 같은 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무슨 뭐지, 나 엉덩이 좋아하나?
뚝딱.
뭐지? 아, 새초미 발바닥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발바닥은 롤라 버니 승, 손가락은 새초미 승. 아니 근데 얼굴은 새초미가 체급이 높다. 근데 구도는 롤라 버니가 조금 더 우승이긴 한데 얼굴 체급이 또 새초미 못 이기지.
그래서 얼굴 체급으로 오케이. 어머 어머, 아니 나 진짜 나 취향이 이제 좀 확고해져. 약간 근데 가젯은 좀 꼬마 아가씨 같은 느낌이고 멜리사는 이렇게 사람의 손가락과 사람의 그 인체를 가지고 있으면서 코는 이렇게 나오고 귀도 여기다 달렸단 말이지. 멜리사가 좀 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거 우승 나왔네. 나는 좀 이런 앙큼팍시 폭시한 애들보다도 약간 이렇게 좀 어른의 느낌이 나는 멜리사가 조금 새총이 너무 하얘. 이거 수인이라 하면 무엇이냐 하면은 멜리사 누나를 좀 뽑아야 되지 않냐. 흰 토끼인 걸 어쩌냐고? 검은 토끼의 해입니다. 검은 토끼 흑묘의 해입니다. 흑묘의. 전 멜리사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야. 이제 진짜가 왔어. 워밍업 그래도 이 정도 했으면 됐어. 일단 제가 그러면은 64강까지 빠르게 빠르게 얼굴만 보고 뽑도록 하겠습니다.
겠습니다.
얘 MMD에서 자주 뵀던 애 아니니? 얘가 진짜 이 옷 입은 것도 개빡치고 이 찌찌도 개빡쳐요. 그리고 비장한 표정도 너무 싫어요. 얘 진짜로 현기증 나거든요. 아, 이건 쭈니지. 쭈니는 완전 아이돌상이지. 크롬햄 완전 잘생겼다. 크롬햄 너무 잘생겼다. 어머, 도쿄 방과후 서머너즈. 굉장히 궁금해지는걸? 이거 뭔데 아까부터.
방과후 서머너즈 저건 너무 수상한 일러가 많네.
아니 여기 너무 맛집인데? 이런 순수해 보이는 그림체는 좀 버려. 갖다 버려야 돼. 아니 진짜 여기는 이거 개쌤들 체형이 되게 많다. 존잘. 이거 딱 그 픽시브 포켓몬 그림체거든? 파츠시 너무 잘생겼다. 에픽세븐 암살자 카르투아. 이 눈 가린 거 뭐죠? 아니 이거 눈 가린 거 뭐죠 이거? 띵일방주 입결. 띵일방주 입결. 야, 명일방주 오늘 명일방주 1일차야. 자꾸 나한테 이러면은. 왜 얘는 누구야 이거. 이 앙큼팍시한 이 얼굴 뭐야. 띵방 폼 좋은데 이거?
선생님 입꼬리 인식모션 고장나신 것 같아요.
나는 정상인데요?
뚝딱.
와, 씨발 도쿄 방과후 서머너즈 이따가 반드시 찾아봐야겠다. 이거 안 되겠네. 뽀로로 천해. 이거 안 돼. 어머, 아니 핑. 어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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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어째서 핑인데 숭. 일단 간단하게 먹을래야지. 중간이 없어. 중간이 도대체. 이 야스 요리는 또 뭐야? 뭘 야스 요리를 해주겠다는 거야? 뭘 해주겠다는 건지 모르겠어.
Bottom, <laughs> 아, bottom으로 읽었어. 아이고, 잠깐만. 아, 도쿄 방과후 서머너. 아, 바팀. <laughs> 아니, 솔직히 너 나만 그렇게 읽은 거 아니잖아. 쉽지 않네요. 아니, 포즈가 이러니까 그렇게 읽을 수도 있지. 내가 잘못했냐? 니네도 그렇게 생각했잖아. 나만 썩었냐고.
박티맨 빵디 보소.
아니, 왜 이름이 바팀이야. 어이없어. 야, 나 명일방주 어떻게, 나 오늘부터 아니, 니 너무 내 스타일이다. 아, 미키신이 치료라고? 이건 못 참지. 미키신 못 참지. 아, 이거 못 참네. 너무 잘 어울린다. 야, 이거 인게임 스샷 맞아? 왜 되게 막 다른 데서 본 듯한 스샷 같지? 되게 어디 뭔가, 아, 원래 저러고 앉아있는 거야? 이상하다. 근데 내 취향은 이안이 더 귀엽네요. <laughs> 여러분, 냉정하게 꺼니보다 호국이가 더 잘생긴 것 같은데요, 저? 퍼리퍼리 떠나서 꺼니보다 나은데? 진심? 나 순수하게 오른쪽 멋있어. 이거 군복 입고 있는 게 좀 멋있어. 여러분들한텐 PTSD지만 이거 저 너무 멋있어요. 군복 입은 게 너무 멋있어. 안 되겠다. 명일방주 설치하러 가자. 안 되겠다. 명일방주 설치하러 갑니다.
나중에 명일방주 설치할 때 방과 후 서머너즈도 설치하실 거죠?
제가 지금 관심이 있어하는 게 명일방주 에픽세븐 도쿄 방과후 서머너즈. 자, 이제 어느 정도 좀 많이 갈려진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좀 약간 돼지눈이 좋아서 올라온 애들이 많거든요. 이하는 솔직히 얼굴이 고양이여가지고 얼굴빨로 올라온 친구거든요. 얘로 뭘 어떻게 할 수는 없어. 그냥 얼굴이 귀여워. 이건 초파랑 비슷하게 얼굴 체급이야. 얼굴 체급. 얼굴 체급이라서 올려드리고요. 프로가 이 약간 그림체라던가 이런 표현을 잘해가지고 이렇게 또 꼬리에다가 귀도 쫑긋쫑긋 이렇게 있고 또 약간 저런 무심한 표정부터 해서 이런 포즈까지 해가지고 프로. 오케이. 자, 어디 보자. 사실 제가 갱고로 체형을 진짜 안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bottom 햄이 이렇게 올라온 이유는 뒤태를 아주 자신있게 보여주는 거랑 이 바지 위를 뚫고 나오는 이 꼬리, 수북한 이 꼬리, 그리고 이 자신만만한 V, 이 모든 것이 진짜 삼위일체로 이렇게 밸런스가 잘 이루어졌어요. 다 아주 앙큼팍시 폭시한 점수를 드리도록 할게요. 끼쟁이 그 자체래. <laughs> 진짜 끼쟁이 그 자체. 아, 성격도 비취라고요? 어떻게 아세요? 퍼쌤! 근데 지금 보니까 이 아 같은 경우는 너무 비실비실해. 남캐 퍼리퍼리하면 좀 이렇게 근육도 빵빵 해야 되고 가슴 같은 게 클수록 좀 약간 가산점이 붙거든요. 그리고 이분의 이 아주 그 베이직한 기본 의상이 정말 그 퍼쌤들에게 높이 살 수 있는 의상이에요, 이거. 오히려 이런 베이직한 의상에서 나오는 그 본연의 furry 섹시가 있거든요. <laughs> Furry 섹시.
뚝딱.
헤이, 인정하기 싫지만 자꾸 시선을 끌게 하는 뭔가 있네. 진짜 인정하기 싫거든. 뭔가 자꾸 한때 풍미를 장식한 대furry라고? Oh my god, oh my god. 어쩐지 눈이 자꾸 가. 아, 카무이 햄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저는 리 고르도록 할게요. 리 너무 멋있다. 아이고. 아, 사실상 이게 나는 결승인데. 아, 그러면은 파츠시 일러스트를 보러 잠깐 떠나갔다 올까요? 허허. 우와, 대체 뭐하는 목 부분은 안 돼. 어허. 이거 어떻게 하지? 아, 보니까 더 못 고르겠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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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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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야, 멀리 갈 필요도 없어. 이거부터 벌써 다 찢었는데 그냥? 안 되겠습니다. 아, 제가 파츠씨를 진짜 고르려고 했는데 내가 드래곤을 어지간해서는 안 고르려고 하는데 이거 늑대를 걸을 정도로 잘생겼다 진짜. 옆모습 너무 멋있다. 금붕어라고? 아, 그럼 어쩔 수 없이 떨어뜨려야 되잖아. 예, 이게 결승이야. 어떡해. 오! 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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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끼야토!
資料の整理。
완전 미키신 오리지널 목소리인데?
急に頭痛がしてきたぞ。こんな話はやめときましょう。
너무 잘 어울리잖아, 역시.
津波をこし らえてきますんで。
안 되겠다. 아, 리 골라야겠다. 아, 이게 결승이네. 이게 결승이야. 사실 리는 멋있긴 한데요. fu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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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인이라면은 기본 소양이 이거거든요. 기본 소양이 이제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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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리한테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 그게 프로는 만지고 싶단 말이에요. 리는 못 만지면 미끌거릴 거 아니야. 아씨, 안 되겠다. 끌리는 거를 뽑아야지. 역시 나의 눈은 틀리지 않았어. 프로가 4등에 있다니. 나는 프로. 히히. 프로. 프로, 프로.
나 오늘 처음으로 방장과 거리감이 느껴져.